에? 어, 이큐님 전에는 순결했어?
저는 순결이 약간 업데이트식이라 약간 삼십 초에 한 번꼴로 리뉴얼을 하거든요. <laughs> 어, 하루에 하루에 좀 많이
<laughs> 오!
든든댄스님 별풍선 열 개의 라즈가 와.
업데이트 되는 편이라 어,
오!
지금 발언은 선택 못하나요?
이큐님이 제 핸드폰을 가져가시는 순간 손가락이 닿았는데 그 순간 저는 순결을 잃어버리고 말았어요. 그런
아, 아, 이게 해설이랑 같이 들으니까 더 좋다.
<laughs> 이렇게 해설할 수 있는 기회는 디르 선배 한정으로 드리는 거거든요.
삼십 초 뒤에 다시
순결 업데이트 될
도르마먹어손님
재생되는 거 아니야?
예정이에요.
별풍선 열 개의 라즈가 와.
순결 업데이트도 되고
저것도 순결 쉽지 않네.
손가락 닿아서 맞아. 손만 잡고
애들이.
자, 야한 거 어필하는 청초 버튜버.
자몽샐러드님 별풍선 열 개의 라즈가 와.
근데 이거 볼
나 진짜 너무
이건 괜찮아요.
홍조 띄우고 혓바닥, 혓바닥
부끄러워서 라즈 본다고 어디다
나.
내밀면 야하다?
말 못할 것 같아.
이건 진짜 괜찮아요.
그리고 이것까지 하면 더 야하다?
이건 그닥 야하지 않아.
오.
이제 이거 이게 예전에 가장 센 거였는데 이제 좀 이게
왜요? 무슨 일이 있었나요?
오.
평범해졌어요.
오.
진짜 평범해지지 않았어요, 이 정도면? 앞에서 봤던 그 손가락 순결을 생각해보세요.
오. 해.
그럼 오른쪽부터 바로 봐볼까요?
라즈는 혹시 항상 발정이 나 있어?
네? 아, 네!
<laughs>
아니, 저는 동물이 아니라 발전기라는 게 딱히 없거든요, 저한테는.
아,
제가
발정이라는 게 딱히 없다는 거는,
어
어, 그, 그렇구나.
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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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시 발,
<laughs> 상시, 상, 상시야?
아, 아니, 저는, 아, 아니, 아니, 그런 거 아니에요, 선배.
아, 상시 발정이야? 아, 왼쪽은 이제 상시 발정으로 이제 그걸 바꿔주세요.
아이, 저는, <laughs> 저는 늘 청초하죠, 청초하죠.
<laughs> 제목 바꿔야겠다. 상시 발정으로 바꿔주세요. <laughs>
우리 니케 안 끝나니, 혹시?
니, 이 정도면은 니켈에 뿌린 매니저님이
오, 난 느꼈어. 난 느꼈어.
아, 매니저님 잘못이네요.
언니의, 언니의 그곳을.
뭘 느껴?
저,
뭔지 알 것 같아. 안
오,
아,
보이는데?
난 느꼈어.
여기가 보이는 것 같다. 마음의 눈으로 본다는 그 얘기인 것 같아요.
난 느꼈어. 언니의, 언니의 그곳을.
어, 무슨 색이었어?
저 언니도 회색이었어요.
회색이었어?
네.
그렇구나.
회색이 야하잖아요.
오, 난 느,
회색이 야한가?
야하죠! 회색이면 야!
자, 해설 라즈님 설명해 주시죠.
회색이란 말이죠?
네네.
습도에 취약해요. <laughs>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제발 여기까지만 하게 해주세요. 제발! 제발 여기까지만 하게 해주세요. 저, 저, 저 자제 기간이에요. 선배! 선배! 저 자제 기간이에요. 저 진짜 여기서 더 하면 저, 저 스튜디오 밖으로 나가는 순간 어디로 끌려갈 수도 있다고요.